네, 여기는 주유소고요. 세븐일레븐이 있네요. 흔치 않게. 아, 완전 밤입니다. 밤 아름답죠? 여기 가격도 안 보고 들어왔어요. 삼, 삼 불짜리, 삼 불짜리. 삼십까지만 넣자. 삼십 리터까지만.
에서 램프로 좌회전하세요.
주유 직전부터. 와, 이 주유하니까 차가 쭉쭉쭉 나간다, 진짜. 이 차가 근데 연비가 막 좋은 차는 아니에요. 천팔백 씨씨다 보니까 연비 좋은 차들이 요즘 너무 많잖아요. 뭐 골프라든가 이런 아반떼도 그렇게 연비가 나쁘지 않다고 저는 알, 알고 있거든요. 아, 사십사 킬로미터 남았고요. 저 멀리 보이는 이 불빛들이 어, 오스틴은 아닌 것 같고 사십사 킬로미터면 한참 가야죠. 근데 교통체증을 처음 겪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니까 오, 왼쪽에 트럭들 지금 쭉 있는 거 보이시죠? 아, 이게 트럭들이 많기 때문에 차가 막히면 더 느려지는 것 같아요. 이게 굼뜨잖아요, 애들이. 아, 이게 얼마나 걸리려나. 네, 드디어 고속도로를 빠져나왔습니다. 이제부터 이제 국도, 우리, 우리나라 말로 국도. 아, 오스틴의 평창동이라고 할 것 같은, 그래도 그 말이 참 어울리는 동네인데?
좌회전입니다.
약간 타운하우스 느낌도 있고,
그 다음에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음, 타운하우스. 바로 카톡이 왔네. 어딨냐고. 아, 다 왔습니다. 어디지? 어, 제이슨,
어? 其实
어, Korean?
어, no, no, no.
No, no, I'm sorry, sorry, sorry. <laughs> 에이, 중국은 중국 놈아.
你好，好久不见，好久不见。
<laughs> 你你吃饭了吗？你吃饭了吗？<laughs> 야, 진짜, 이씨.
야, 여기 세우면 안 돼.
어, 어, 살 데가 없어. 아, 가야 뭐 친구들?
친구들 와 있어서 가면은 여기다 옮기면 돼.
어우, 나 차 몇 대 더 산 줄 알았지. 야, 얘 대골 같은 집인데? 와, 씨. 하, 참, 야, 진짜 이천동보다 쌀 거 아니야.
당연하지.
<laughs>
반에 반값 하는.
이 오만 불? 아, 오십만 불? 오십만 불? 뭔 더, 더 되지, 더 되지. 하, 진짜 미국이 살, 이렇게 살기가 좋아. 와, 씨, 그림 같네, 그림 같아. 타운형 하우스 같아. 오, 야, 오랜만이다.
언제, 언제 온 거야?
언제, 이제 왔지?
언제 온 거야? 여기, 여기 온다고 얘기를 좀 하라. 난 내일 오는 줄 알고.
아니, 나, 난 얘한테 일월 달부터 얘기했어.
아니, 그거 아니고 내일
그게 아니라 원래
아, 네.
온다고.
내일 원래 내일이었잖아.
내일 오는 줄 알았어.
아,
십사 일이었잖아.
내일 오는 줄 알았는데.
너 얘기 안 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까 얘기했지.
<laughs> 그래서 우리 막, 야, 넌, 어, 얼굴도 좋아졌는데?
아, 그래? 안녕. 어, 도키는 지금 <laughs> 밤 비행기 두 번 타고 노숙하고 붓고 난리 났지 지금.
얼굴 부은 거야? 노숙했어?
공항 노숙이지. 자정 떨어져가지고 차를 여섯 시에 렌트를 해야 돼가지고. 아, 진짜, 나,
야, 동남아 편한가 보다.
고생했네.
나 오면서 두 번 졸았어. 아, 나 시차가 지금 적응이 안 돼가지고. 아, 가자.
뭐 시원한 거 맥주
아니야, 아니야, 야, 들어.
줄까?
<laughs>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어, 잠깐 우리 애들을 못 봤지? 몇 년 동안. 사랑아!
어서 오너라.
사, 사랑!
야, 야,
선우는 여기 있네.
아, 선우 여기 있다.
아들.
선우야 이리 와. 인사. 선우?
아들. 너 그때
선우,
인사.
명동에서 봤었지?
엄마?
선우 너무,
명동에서 봤었어.
많이 컸지? 요만할 때 봤지?
야, 진짜 많이 컸다.
요만할 때 봤지?
야, 너 진짜 이만했는데?
안녕하세요. 잘.
안녕하세요.
누나보다 되게 작았잖아.
지금도 누나보다 작아.
아, 그, 그, 하지.
누나가 더 커. 사랑!
누나 저만 할 때 본 것 같아. 어우, 야, 이, 이촌동 그냥 그대로 복붙한 거다, 복붙? 아, 어, 왼쪽.
왼쪽.
그래서 자면 되는 거야? 이게 뭐야? 이게 나사 갔다 왔어?
사랑이가 과학 프로젝트로 만든.
진짜 잘 만들었다. 와. 재료는 또 어디서 구했대? 아니, 엄마의 도움을 받은 것 같은데?
에이, 엄마도 초등학교, 초등학생은 다 엄마의 도움을 받지.
엄마와 아빠, 아빠의 도움? 야, 그, 그렇구나. 나 스스로 했는데. 야, 우리 때 스스로 했잖아, 다 이런 거. 야, 네 방 갔다 왜 <laughs> 사무실?
내 사무실인데?
아, 재택의 전 전당. 얼굴이 좋아졌다니. 떡진 얼굴을 보고. 살
보통 좋아졌다 그러면 쪘다는 의미지.
부었겠지. 야, 너 진짜
난 지금 거의 십 킬로그램, 아니 십 킬로그램는 아니다. 한 팔 킬로그램 쪘다.
미국 와서?
응.
왜?
아니, 나 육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재택 많이 했을 거 아니야.
재택을 하니까 찌는 거지.
하... 재택을 하면 찌는 거지. 맞다. 야, 이 책들 이거 다 갖고 온 거야? 왜 갖고 왔어, 이거 다? <laughs> 야, 컨, 컨테이너 몇 개 쓴 거야? 두 개 쓴 거 아니야? 컨...
한국 책은 여기서 못 구하니까.
아, 하긴 그렇긴 하지. 홍, 홍 책을 구해준 데가 있을걸? 컨테이너 몇 개, 몇, 몇 개 보냈어?
응?
한 개? 이게 다 들어가나?
어.
오, 책장도 그대로 갖고 온 거 아니야?
아니, 책장에 여기서 이케아에서 샀지.
이렇게 됐어.
이거 이렇게 하면
얘가 La-Z-Boy야? 어, La-Z-Boy?
음. 뒤로 젖혀봐 등.
아니, 아니, 아니.
네, 그럼 이게 넘어갈 수도 있겠다.
아, 이게 미국인의 상징이자 La-Z-Boy.
이거는 전동이야.
아이고. 야, 뭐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네 개나 있어? 다섯 개나 있네? 아니, 이건 이러니까 살이 찌는 거야.
가족이 네 명인데
모든 걸 전자. <laughs> 난 일론 머스크다 생각하지 말고. <laughs>
재택하고 집에 있으니까 살이 안 찔 수가 없어.
아, 너 이거 뚝딱 만든 거야, 네가?
아니, 과일만 내가 만드냐?
아, 그런 거지? <laughs> 금방 만든 줄 알았어. 야, 나는 너를 십 년 뒤에나 볼까 했는데 일 년 만에 볼 줄은 꿈에도 몰랐다, 진짜. 물론 내가 고생했지만. 먹을래?
아니야.
아니야? 뭐 먹었어? 저, 저녁 뭐 먹었어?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 먹었어? <laughs> 너 먹을래? <laughs> 오스틴 좋아?
왜?
이촌동보다 좋아?
아니야.
어?
<laughs> 얘는 한국 좋아해.
어. 어, 왜, 왜, 왜?
거긴 친구도 많고 놀이터도 더 가깝잖아.
친구 만들면 되지.
친구 여기도 많으면서.
어, 되게 맛있는데?
음.
뭐, 야, 똑같은데, 맛이?
무알콜인데 거의 똑같아.
응, 아, 그냥, 그냥 똑같은데? 알코올만 뺀 것 같은데?
음.
와, 이거, 씨.
살짝 달어, 이게.
아. 야, 가양임표 말고는 내가 처음 먹어본 것 같은데? 나는 요소 수치가 높, 높아가지고
음, 맥주를 먹으면 안 되네.
맥주를 많이 먹지는 않고 그냥 한두 한 잔씩 먹는 거야. 그래서 일본 갔을 때 그 보리 약 같은 거 있잖아.
음.
뭔지 알아?
이거 맥주 요소?
효, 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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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소.
어.
그걸 이만큼 샀거든?
어.
다 이게 부모님들.
아, 그것도 못 먹나?
아, 그거 완전 엑기스인데 먹으면 바로 그냥 수치 통풍으로 가잖아.
아, 진짜? 아, 나 지금 그거 먹고 있는데.
관절, 관절. 너는 상관없지.
음.
너도 근데 봐봐. 수치 알 거 아니야.
음.
나는 일반인은 이 점 오 배 막 세 배 이래. 그래가지고 내가 술을 잘 안 받더라고. 아, 냄새 되게 좋다 이거.
뭐,
우와. 야, 살이 왜 찌는 거야?
찔 수밖에 없어.
세계 여행을 하면 안 쪄.
음.
나 일 년 동안 하나도 안 쪘어. 그대로야. 칠십, 칠십육. 신기하더라. 그 기름지고 막 이래가지고 좀 찐 줄 알았더니
음.
내가 술 먹을 때는 안주 없이 먹어야 맛있어. 나중에 술, 그 안주빨 생겨. 아, 이거는 내가 이마, 이마트래. 타겟에서 발견을 못했구나.
이거 새로 나온 걸걸? 아마. 없는 데도 많을 거야.
한국에 왜 안 들어와? 일본에 있을 것 같아. 거기는 논알콜 진짜 오래됐어.
어, 요즘 들어 메이저 맥주사들이 논알콜들을 막 내놓고 있어서
일본이 먹기 시작한 건가? 아마 일본이 먹기 시작해서. 그리고 도수 낮은 게 트렌드가 되니까 아예 그쪽으로 집중하더라고. 야, 커피보다 맛있다. 이게 약간 고소한 느낌이 있어. 아, 어떻게 알코올이 안 생기지? 그 약품을 타서 그런 거 아니야? 카페인도 녹이는 거 아니야? 그래서 비용이 더 드는 거 아니야?
얘는 약간 단맛이 약간 센 것만 빼면 진짜 똑같아.
약간 근데 원래 단맛이 있는데 알코올 때문에 못 느꼈을 수도 있어.
음.
아니면 약품 맛이 단맛일 수도 있어. <laughs> 이- 이거는 그냥 다 스페인 음식 같아. 그러니까 샌안토니오 갔다 왔거든.
알아.
그러니까 스페인 같아.
샌안토니오는 밤에 가야 의미가 있는데.
이게 내가 아, 나 휴스턴에라든가 샌안토니오 텍사스에 대한 이미지가 석유하고 그냥 최신식 빌딩 이런 이미지였는데 유리로 된 그런 게 아니고 실록이 되게 이쁘던데?
아니요.
그 라이스 대학교?
라이스는 유명하지.
아, 난 그렇게 이쁜 학교 처음 봤어. 고기가 싸니까 고기를 실컷 먹겠구나 진짜.
여기가 고기 한 한국 삼분의 일도 안 돼, 가격.
태국은 십분의 일이. 백 그램에 백 원, 이백 원 막 이래.
뭐가, 소, 소가?
<laughs> 태국은 소랑 돼지가 비슷해 가격이. 음, 그냥 최저가야 그냥.
음.
그래서 키로로 다르 팔잖아.
태국은 불교 아니야? 소를 먹나?
소는 그러게?
음.
불교는 아무 상관없잖아. 힌두, 이슬람, 힌두, 이슬람.
아, 힌두가 그러나? 아, 이슬람은 소를 먹지.
음.
이슬람은 돼지랑 먹지.
힌두가 아니야.
음.
불교는 다 먹지. 살생하지 말라.
음. 아, 불교는 아예 안 먹어야 되나?
음, 그래서 스님들이, 스님들도 고기를 먹잖아.
음. 음.
자기들이 잡, 사지 말고 그냥 주는 건 다 먹을 수 있다. 근데 이거 웃기지 않냐? 보시 받은 거는, 보시 받은 건 먹을 수 있어.
아, 그래? 음.
아, 난 유럽 음식 중에서 스페인 음식이 제일 좋더라.
한국 사람들 스페인 음식 좋아하더라.
아, 그 이태리랑, 이태리 음식들이 막 짜고 너무 그런 게 많았던 것 같고. 프랑스 음식도 약간 코드 가고 막. 근데 아까 면만 그렇게 갖고 왔는데.
음, 우리 집 클래스야.
야,
면보다 고기가 더 많아.
이게 <clears throat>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왔구나 진짜. 텍사스. 얼마나 많은, 아, 셰일가스, 파, 퍼미안 분지가 북쪽이더만, 북서쪽.
응?
세미, 퍼미안 분지라고 셰일가스 푼 있잖아. 거기에 진짜 텍사스 느낌 날 것 같아. 거기 덕분에 기름값이 싼 거야.
이 불 몇이지? <clears throat> 이 점 구 불이지.
이 점 칠팔 봤어, 이 점 칠팔. 이 점 칠구. 근데 기름, 기름 모자라서 중간에 삼 점 공육에 넣었던 바보가 여기 있다는 거야, 이거. 삼십 분만 넣었는데 세븐일레븐 주유소야. 근데 거기는 결제를 여기서 하더라고.
안에 들어가서, 음.
아니요, 아니, 아니 안 들어가고 여기서 그냥 끝나.
근데, 아니, 그러니까 미국 카드들은 그렇게 되는데 해외 카드는 보통 안 되는데 그렇게?
응. 아,
해외 카드로 그냥 그렇게 했어?
승인됨 하고 했고 내가 중간에 끊었거든?
음.
끊으니까 저기랑 얘기해 보라는 거야. 아, 카운터 들어가서.
맞아.
아, 그런 거야?
해외 카드는 max로 끊어 무조건.
응. 맥스 끈 다음에 내가 중간에 요거를 끊었거든?
그러니까 끊으면은 이제 들어가서 말을 해야 그걸로 변경해줘.
주유를? 응. 그러니까 주유 들어가서 말, 어, 금액 말해주니까, 어.
어.
어휴. 아유, 엄청 많아, 지금.
뭐?
뭐야?
떡볶이.
<clears throat> 세상에, 떡볶이 치즈, 치즈, 치즈.
응.
잘 먹겠습니다.
그거도 안 먹거든?
와.
거기다 그냥 먹, 먹을 거야?
음.
응.
응.
가양이 표.
가양표 음식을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음.
유명한데?
아니, 마, 말씀 많이 들었어요.
미국에서도 유명해.
<laughs> 아, 그래? <laughs> 어디 가나 유명해지지.
얘는 엄청 빨빨대고 놀았다니까.
너네 몇 시, 몇 살이야? 몇 시에? 몇 살이야?
저요?
음.
미국에서요?
한국에서, 아, 여기서요.
여덟 살이요.
그러니까 이제 한국도 만 나이로 해서 미국 나이하고 이제 똑같아.
여기서. 응.
한국 나이 이제 없어.
야, 이거, 와, 소고기, 소고기, <laughs> 떡볶이, 소고기 떡볶이.
모든 음식에 고기가 들어가.
수학은 쉬워?
네?
매스는 쉬워? 어려운 게 지금 뭐야?
없어요.
그러니까 영어?
영어요.
난 조금, 하긴 영어는 좀 그렇지. 한국 애들도 있어?
네?
한국 애들 있어?
니네 반에 있어?
조금. 어.
어, 있어?
몇 명?
두 명.
근데 한국말 해, 걔네?
응.
오, 교포 아니야?
진짜? 조이 한국말 못하잖아.
그,
해?
안녕이나 이런 건 할 수 있어.
아, 인사는 해?
응.
음, 일 년이 빨리 갔어, 늦게 갔어?
일 년 아직 반년밖에 안 했어.
반년, 반년 가?
음.
늦게?
네.
왜?
지금 많이 산 것 같은데 반년이 됐어요.
음,
반년.
그만큼 알차게 보낸 거 아니야? 그치. 빡셌지. 아,
무슨 뜻인지 모를까.
힘들었지, 되게.
네.
재미도 있었지, 근데.
네.
그래, 오늘 재미는, no pain no gain이야. 아이씨, 식당 해도 되겠다, 씨.
다솜에 다 그 얘기해.
그러니까, 이렇게, 이게 LA 한식당 안 꿀리거든?
여기 텍사스 로컬 버거 있거든?
저, 저렴.
피테리라고?
대체?
피테리. 피테리. 여기서는 그게 제일 맛있어.
음.
약간
근데 육즙이 막 나오고 그래?
뭔가 딱 버거 같아 진짜.
음.
미국식 버거.
뭐, 브루클린 조인트버 같은 느낌이야?
그런 건 되게 fancy한 버거 느낌이잖아.
음.
그게 아니라 진짜 그냥 미국 사람들이 밥으로 먹는 그런 버거 같은.
그래서 뭐야?
미국 사람 밥이 버거니까.
내가 모르는 세계가 있군. 밥이 버거인 느낌? 제일 좋아하는 과목은 뭐야?
네.
네?
그래서 아, 다행이다. 난 수학을 좋아하면 경쟁에서 앞서, 앞서가는 거야. 다른 데, 다른 애들 못하, 다른 애들 못하니까.
여기는 아 여기는 인도 애들이 많아서
아, 그래? 아, 여기가 또 아이티 쪽, 아이티 쪽이 뭔가 많은가 보네.
학군 좋은 데는 인도 애들이 반드시 많아. 중국 애들, 인도 애들 그 학군 따지는 거 되게 심해. 우리 한국보다 더 심해.
우와.
원래 안주랑 먹으면 술이 그냥 음료수, 음료수가 되는데 얘는 안 꿀린다.
캐릭터가 있잖아.
아빠 그거 알코올이 있어?
아, 근데 없어.
없어?
너도 마셔도 돼.
안 돼.
아니에요.
왜 안 돼?
영 점 영 몇 프로 있어.
아, <laughs> 맞다. 그래, 그래.
음.
그래.
네, 저 마시면 죽어요.
디카페인도 마찬가지지.
저 마시면 죽어요.
왜? 아빠한테?
아니요?
엄마한테?
아니요?
누구한테?
마시면 안 되잖아요, 아이는.
음.
안 돼. 커피랑 안 돼. 우리도 지금 살았어. 어렸을 때 안 먹었거든. 그래서 지금 살아있는 거야.
나는 커피도 거의 스물다섯 넘어서 먹기 시작했대.
엄마한테
내는 커피 아예 안 마실래.
커피는 안, 안 좋아.
술은 거의 서른 살 넘어서
왜?
회사 들어가서.
그래서 와서 그 전까지는 안 먹어.
응. 그전까지는 거의
아,
아빠 술 왜 이렇게 잘 마셔?
그, 그동안 안 마신 거 다 지금 막, 그동안 안 마셨던 거를 <laughs> 이제 다 마시는 거야.
무알콜이잖아. 아빠 술 안 먹어.
아빠 어제 술 마셨잖아, 무알콜 말고.
남은 생에.
그거는 이제 모임이 있었으니까 그냥.
왜? 그때도 필수로 가져가.
나 심지어 지난번 모임은 일식집 갔는데 무알콜 맥주 가져갔어.
음. 마시면 소주를 먹, 소주가 아니라 사케를 먹어야 돼.
어, 그 일식집은 우리 교회 집사님이 하는 데거든.
응.
술을 안 팔아.
아,
그 대신 각, 자기가 갖고 와서 마시는 거는 뭐라 안 해.
나 대신 이제 잔당 삼만 원에 커피도 안 먹어.
응. 응, 안 해. 커피도 안 받아.
나 오늘 한국 사람 한 명 봤어. <laughs> 샌안토니에서 리버워크에서 한 명 봤어. 한 커플.
특히 뭐 LA 있다가 여기 오면 한국 사람 완전 없는 거지. 진짜.
야, 세인트루이스 이런 데 가면 더 완전 없을 텐데. 뉴올리언스 막 이런 데. 유학생 있을라나? 음악한 유학생들 있을라나? 그 우리 사촌 누나가 저기 아마 시애틀 쪽에 사는 것 같은데 처음에 세인트루이스 왔는데 동네에 아시안이 자기밖에 없는 거래. 그래서 지나가면 다 쳐다본대. 그 눌러 이렇게 해본대. <laughs> 만져본대 이렇게 애들이. 그게 애들이 열 살, 열한 살, 열두 살 막 이러니까 십 년 전이지. 지금도 그렇고 뭐 차이가 많이 안 날 것 같은데. 의자도 좀 나네요.
<laughs>
이게 건기라서 물이 별로 없어. 그래서 돌이 막 엉덩이에 쿵쾅쿵 쳐.
이렇게 두 번째 짚라인도 여기서부터 내려온 거예요.
그 물 막 들어오고. 아, 드론 영상 있었네?
짚라인도 생각해보니까 어, 한 칠, 팔 킬로미터 내려간 것 같아요. 내려갔다가 또 올라가는 게 또 문제야.
아, 멋있다. 야, 내가 찍고 이렇게 크게 본 거 처음이래, 씨.
어, 오토바이 세워놓고. 그래서 지금 <laughs> 그것도 한 백 바, 한 백 정도 내고 칠천 원 정도 내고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저 백 불이야, 한 번 타는데. 근데 저거를 백 불.
응? 백불.
저거는 이제 터키 가면 이백오십 불 막 이러지, 이제.
문제는 뭐냐면.
카바에 현금밖에 안 된다고?
음.
야, 씨, 너무, 이씨.
카멕스도 마찬가지.
카멕스 debit card니까, 그치. 한국 카드 지갑 거야. 야, 포드가 대단하네. 실내 포드네.
여기서 finance 하던지 은행에서 빌리던지 cash, pay, cash로 내라.
응. 이자 많이 내라 이거지. 와, 이천만 원 깨지네. 십칠인가?
십육.
십육.
여기 보면 다 나와. 옵션. 되네. Close. 미국 차는 close 안 되면 안 돼.
야, 야, 그, 저 뭐야, 지금 땀, 땀 나는 거 뭐 있냐, 땀 나는 그 통풍 시트.
그런 게 한번 꺼봐.
그거.